그러지 말고 차라리 윤정호 씨가 사표를 써요. 그게 해고보단 모양새가 좀 낫잖아.
무슨 일인데 그렇게 한숨이에요?
안녕하세요.
난 안녕한데 정화 씨가 안녕하지 못한 것 같은데요.
<laughs> 티 많이 났나요?
네, 완전요. <laughs> 자, 안 그래도 정화 씨한테 연락하려고 했었는데 지난번 상담했던 그 보험 때문에요.
안 그래도 그때 고르신 걸로 포트폴리오 작성해뒀어요. <laughs> 근데 설계사는 저 말고 다른 분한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니, 왜요?
제가 사정이 좀 생겨서요.
진숙 씨?
지환아.
안녕하세요. 그리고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무슨 인사가 그래요? 안녕하세요. 그리고 고맙습니다. 지환아.
지금 우리 진숙 씨한테 보험 영업하던 중이었습니까?
아, 그게 제가 사정이 좀 생겨서.
하다 하다 이제 우리 진숙 씨한테까지 사정 봐달라 그러고 있습니까? 아니 어떻게 가는 데마다 볼 때마다 사정 봐달라 그러고 있습니까, 사람이?
아유, 넌 무슨 말을 그렇게 해. 그런 게 아니라.
진숙 씨가 뭘 몰라서 그래. 이 사람 상습범이라니까.
상습범이요? 이봐요.
뭘 봐요?
넌 나랑 얘기 좀 해. 명수야.
예. 아, 얘가 왜 이래 징그럽게. 어?
정화 씨, 미안해요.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. 이리 와.
아, 다들 왜 이래? 아, 누가 보면 나 연행되는 줄 알겠네. 이 사람이 상습범이라니까.